드디어 도착! 2시간이 걸려서 왔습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짠! 안녕! 오늘의 꽃꽂이룩! 오늘의 꽃꽂이룩입니다. 너무 엄청 엄청 넓어. 서울이 아니라 그런지 공간을 엄청 엄청 넓게 쓰는 그런 느낌이에요. 헉, 너무 예쁘다. 헉, 이건 인스타에서 봤던 바지 낑깡 사이즈네요. 오늘 리스 만들기.
흰 사랑이, 그다음에 흰 색깔이 스타피스. 얘는 한번 만져보면 종이 같은 재질. 테마도 얘가
와, 나는 이거 말라서 이건 줄 알았는데.
원래 꽃 자체가 이렇게 종이 같은 스타피스고, 그다음에 골든볼이라고 뭘 것 같아?
우와. 왠지 얘.
노란 색깔. 얘도 드라이 되는 소재.
<laughs> 얘도 마른 게 아니에요. 우와.
지금은 살짝 마른 상태인데 원래 생으로도 이렇게 느낌이 나오고 말려도 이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렇게 이파리, 꽃 다발이나 아니면은 꽃바구니.
아, 맞아. 이런 거 많이 봤어.
또 꽃집에서 되게 많이 쓰는 초록 색깔
저거 예뻐.
얘네는 코알라들이 먹는 먹이로 원래 유명하고요.
아, 우와.
그다음에 라브라스, 갈대, 강아지풀, 요즘에는 포인트로 얘네는 어떻게 쓰냐면 톡톡 튀어나오는 느낌?
몰랐다. 귀여워.
벌처럼 그렇게 쓰면 되고, 아, 하나 더 있다. 이름은 안 적었는데 왁스 플라워라고 보면은 요렇게 약간 뾰족뾰족한 잎에 끝에 보면은 막 이렇게 꽃잎이 있거든.
우와. 호구 같아. 귀여워.
얘는 말리면 잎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리스를 어차피 벽에 걸어놓는 거니까 손만 안 닿으면 이 상태로 유지가 돼요.
너무 예쁘다.
시작하는 거 알려줄게. 보면은 리스가 동그란 형태인데 이 리스 자체가 약간 영원한 사랑, 끝이 없는 사랑 그런 걸 의미한다고 해서 집안에 우리나라에서 복조리를 이렇게 벽에다가 걸어놓으면 행운을 들어오게 해주는 상징으로 하기도 하고.
우와. 아. 언니, 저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앞치마 이런 거.
앞치마 그럴까? <laughs> 기다려봐. 약간 공주.
언니, 원래 리스가 이렇게 넘쳐 흐르는 건가?
지금 숱이 많아서 그래. 근데 또 하다 보면은 괜찮은데?
근데 이쁜데 원래 생긴?
응.
꽃 다 넣을까요, 사이사이에?
사이사이에 넣어버려. 요런 부분, 요런 덩어리 같은 거.
너무 이쁘다.
내가 끈 하나 더 줄게, 막끈으로.
아, 그게 걸어놓는 그.
걸이용 고리 하나 걸고 그 밑으로 리본 달고. 이렇게 원형으로 된 거는 리본을 달기가 어려워. 만약에 날개로 돼 있는 거는 날개 중심 부분에만 나비 모양 리본을 놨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밑에다가.
이렇게 리본까지 달았어요. 완성! 너무 예쁘다. 짠! 완성! 안녕! 오늘 저의 그 제자로서의 진션이 어땠나요?
완전 잘해.
<laughs>
칭찬 했던 사람인 것 같아. 배운 사람 같아.
칭찬봇 진주쌤.